네 자녀 중 아무도 가족 모임에 오지 않자 이 노인은 미국 전역을 여행하며 아이들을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이 진정으로 행복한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추수감사절 전날 아침 프랭크 할아버지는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새 그릴을 사고 최고급 소고기까지 준비했죠. 오늘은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는 날이니까요. 하지만 몇 시간을 기다려 돌아온 건 자녀 4명이 남긴 음성 메시지뿐이었습니다. 모두 일이 바빠서 못 온다는 내용이었죠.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8개월이 지났지만 그동안 단 한 명의 자식도 집을 찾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늘 아버지와 자식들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해왔는데 이제 그 다리가 사라져버린 거죠. 실망한 프랭크는 결국 결심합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혼자서 미국 전역을 가로질러 네 자녀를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한 겁니다. 편지에 네 통을 쓰고 짐을 챙기고 약을 가득 챙긴 뒤 길을 나섰습니다. 평생 전선 코팅 일을 하며 얻은 폐 섬유증 때문에 의사는 장거리 여행이 위험하다며 말렸지만 프랭크는 자식들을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막내 아들 데이비드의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은 나타나지 않았죠. 근처 갤러리에서 아들의 그림을 발견한 그는 옛 약속을 떠올렸습니다. 커서 아빠를 자랑스럽게 만들게요. 프랭크는 준비해온 편지를 문틈에 끼워 넣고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큰딸 에이미의 집은 겉보기엔 완벽했습니다. 성공한 커리어에 행복한 가정 같았죠. 하지만 사위와 손자 사이에 이상한 냉기를 느꼈고 딸의 눈빛에서 말하지 못하는 슬픔을 발견했죠. 그는 딸에게 행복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에이미는 잠시 망설이다가 당연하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큰아들 로버트를 만났을 땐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된 줄 알았던 아들은 그저 평범한 드러머였으니까요. 로버트는 씁쓸하게 인정했습니다. 아빠는 항상 저를 대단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하셨지만 이게 제가 선택한 인생이에요. 마지막 목적지 라스베이거스. 막내딸 로지는 화려한 환영을 해줬지만 우연히 들은 음성 메시지로 그녀의 진짜 삶이 드러나 버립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 로지는 결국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한 건 아빠가 항상 우리를 부족하다고 느끼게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행의 끝에서 프랭크는 가장 가혹한 진실과 마주합니다. 첫 번째로 찾아갔던 막내 데이비드가 이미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이었죠. 형제들은 아버지가 무너질까봐 이 사실을 숨기고 있었던 겁니다. 집으로 돌아온 프랭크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의 행복을 아버지의 기준으로 정의해서는 안 된다는 거요. 중요한 건 부모로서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진짜로 원하는 삶을 듣고 이해해주는 것이었죠. 여러분은 가족들과 진짜 마음을 나누고 계신가요?